여기부터 가야 돼. 자, 요거부터. 자, 여기 이거 A 원소니까. 자, 얘 뭘 만족하는 거야? 자, A의 M제곱은 N입니다. 자, 이거 만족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요 지수함수의 X좌표를 집어넣읍시다. M 플러스 1제곱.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요. 얘는 지수 법칙에 의해서 A의 1제곱, A의 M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지수 법칙. 자, 그러면 A M제곱이 얼마야? N이야, N. A M제곱은 얼마라고? N. 자, 그래서 M배의 A의 A, A의 그래서 N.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이해돼요? 자, X좌표에다가 M 더하기 1을 집어넣었더니 Y좌표가 AN이 됐어. 오케이? 만족한다고요. 무슨 얘기냐면, 자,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위치 1보다 크면 지수함수는 이렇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겠죠. 자, 여기에 뭐가 있냐면, 지금 얘가 n, n이 있는 거야. 그쵸? N 플러스 1일 때 요 점이 n 플러스 1 an이냐라고 묻고 있는 거라고요. 기역과. N 플러스 1을 x좌표에다 집어넣었을 때 이런 함수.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여기에다가 x좌표를 n 플러스 1을 집어넣었을 때 y좌표가 an이 나오냐라고 묻고 있는 거야. 나오면 만족하면 요 지수함수 위에 있는 거잖아. 무슨 얘기인지 같죠? 그래서 x자리에다가 n 플러스 1을 집어넣은 거고요. 지수 법칙에서 이렇게 쪼개졌고요. 오케이? a m제곱은 뭐랑 같아? n이랑 같으니까 얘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요 점은 어디 위에 있어? 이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이네요. 그러면 이거 만족하겠다. 얘도 A점이네. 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얘도 지수함수 위에 점인지 아닌지 어떻게 한다고요? 자, A의 X좌표를 얘를 집어넣을 거야. 집어넣고 계산했더니 Y좌표가 얘가 나오느냐 볼 거라고요. 자, 얘는요. A M제곱의 제곱 이렇게 볼 수 있죠? 돼요? A M제곱은 뭐야? N이네. N제곱. 만족하죠? Y좌표 얘 나오지? 자, 얘도 이렇게 되네요.
오케이? 자, 얘 봅시다. 얘도 A의 원소인지 아닌지 봅시다. A의 X좌표가 마이너스 M제곱이야. 이걸 계산했더니 Y좌표가 n분의 1이 나오면 되죠. 자, 얘 봤더니 얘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역수잖아. A m제곱이 뭐야? N이잖아. 오케이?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m 집어넣었더니 y좌표가 n분의 1 나왔어. 얘도 A의 원소네요. 디귿번 갑니다. 디귿번. 자, A에 m제곱을 집어넣었어요. 이거. 됐어요? 이거 집어넣으면 A m제곱에 m제곱 아니야? 지수 법칙에서 곱한 거잖아. 그쵸? A m제곱이 얼마야? A m제곱이 n이잖아. n에 m제곱이 나와야 돼. 오케이? 근데 3n이 나왔어. 얘는 A의 원소가 아니네. 이해됐습니까? 이해돼요? 응.